빌라는 사는 것이 아닌 사는 곳. 안녕하십니까. 합리적인 내 집 마련의 기틀이 되어드리는 빌라정보통 김찬중 메이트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에 바로 이름은 이제 다우빌이라는 곳이고요. 뭐 다우빌을 좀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그 부천시 안에서도 좀 수많은 좀 건축 노하우를 바탕으로 좀 수차례 좀 여러 번 건축을 했던 종합건설사에서 지은 일곱 번째 현장인데요. 지금부터 다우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동짜리 신축 빌라예요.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두 개 동, A동부터 B동까지. 이런 단지형 주택의 장점이 바로 이제 사후 관리 체계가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가격 하락에 대한 가격 방어력이 높고, 그리고 주차 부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근데 다행히도 이번 다우빌 현장의 장점은 바로 일렬 주차로 백 퍼센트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일단 일 층 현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뭐 씨씨티비부터 뭐 자동 현, 현관 장치, 잠금 장치까지 이 기본 사항인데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그리고 일 층에는 여기 현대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다는 점. 총 한 층에 세 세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북향을 향한 집, 그리고 동향, 그리고 정남향을 향한 집, 이렇게 세 타입이 있는데요. 뭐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남향 타입이니까 한번 입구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죠. 네. 뭐 회원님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일단 입구에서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일괄소등 스위치인데요. 솔직히 뭐 이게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는 분들도 많으시, 많으시겠지만 거주하시다 보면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크거든요. 일괄소등 스위치, 네, 이런 식으로 좀 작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여기는 이제 키높이 신발장을 썼어요. 그래서 문은 두 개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이 좀 다채로워서 여성분한테 좀 인기가 높다는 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짜투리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우산 바지를 놓으셔도 되고, 이쪽 빈 공간을 활용해서 좀 거울을, 전신 거울 두신다면 외출하실 때 상당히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네, 형님들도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중문, 이게 삼연동 중문인데 이게 망입유리라고 그래가지고 이 유리 안에 이제 철제, 이제 빗살무늬 철제가 있어요. 그래서 충격이나 조금 소음에 좀 강하다는 장점.
그리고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겨울에 좀 많이 느끼실 거예요. 방음이라든지 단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중문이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하답니다. 일단 현관 입구 바로 우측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요 호수만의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Three, two, one.
이 드레스룸처럼 쓸 수 있는 서비스 공간이 있어요. 개인 공간으로 뭐 취미생활 하실 수 있는 뭐 공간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런 공간 때문에 좀 수요자들한테 인기가 높다는 점, 그런 점 좀 참고하시고요. 어, 작은 방, 솔직히 좀 모던한 사이즈예요. 모던한 사이즈인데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터 삼십오. 그러니까 보통 한 자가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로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미터 삼십오면은 여덟 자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미터 육십오, 여덟 자가 조금 넘네요. 어, 이번 현장, 다우빌 현장의 또 하나의 장점, 장점입니다. 바로 이 건식 욕실인데요. 이 건식 욕실이 이제 뭐 물기 이런 게 건조되는 게 상당히 빠르다는 점, 그런 점이 좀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겠고요. 여기 현장 또 하나의 장점, 바로 샤워 부스입니다. 뭐 샤워 파티션으로 일부만 좀 막아놓을 수가 있겠는데, 여기는 샤워 부스로 문을 좀 달아 놓으셔가지고 이쪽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이랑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분리돼서 좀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 해바라기 수전인데, 솔직히 저도 뭐 재작년에 신축빌라 분양받아서 들어갔는데 음, 해바라기 수전 뭐 그렇게 쓸 일이 없다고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좀 워낙 이런 샤워기에 익숙하다 보니까, 근데 이쪽 해바라기 수전을 통해서 샤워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지금 당장에는 뭐 편리하다는 걸 잘 모르시겠지만 써보시면은 확실히 좀 좋다는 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슬라이딩 도어를 썼어요. 이 수납 공간 활용도 좀 최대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이쪽 거울 보면서 조금 용모 단장하기도 좀 꾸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 젠다이 선반,
솔직히 이거 있고 없고가 차이가 상당히 커요. 뭐 당연히 이쪽 수납 공간에 뭐 이거 슬라이드 수납장이 있고, 뭐 저 샤워실에도 뭐 코너 선반이 있다지만 간단한 세면을 하기에 앞서서 뭐, 뭐 비누라든지 뭐 칫솔 뭐 이런 거 두 개는 이 젠다이 선반 있고 없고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색감은 <clears throat> 그레이톤으로 좀 고급진 벽 타일을 썼고요. 바닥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그레이톤 바닥이 아니에요. 이게 미끄럼 방지 타일이라고 그래가지고 다, 당연히 이제 어린 자녀들이나 뭐 어르신분들이 좀 다니시기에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안전성에 조금 점수를 뒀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보시는 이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모던하죠? 창이 일반 창과는 좀 사이즈가 더 틀려요. 일단 또 와이드하게 빠졌고, 일단은 그리고 이 샤시 자체가 이쪽 폐어유를 썼어요. 이게 이중창이라 가지고 좀 겨울에 여름에 그리고 단열, 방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신경을 썼다는 점. 그리고 이쪽 안방에 조금 사이즈를 한번 또 한번 재드릴게요. 가로는 이제 삼백, 삼 미터 육십육, 그러니까 열두 자가 되는 큰 사이즈죠. 보통의 신축빌라 안방 사이즈는 한 열 자 반에서 열한 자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삼백육십육이 나온다는 건 일반 다른 현장에 비해 좀 사이즈가 넓게 나왔다는 점, 그런 점이 좀 장점으로 작용하겠고요.
뭐 이쪽 가로를 쟀으니까 세로를 한번 재볼게요.
아이고, 잘 안 나오네. 삼백이십이, 그러니까 열 자 반 정도 되겠네요. 열 자 반. 당연히 마감은 실크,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통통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부실 시공이 아니에요. 뭐 여러 번 잘못 알고 계신 내용일 수 있는데 지금 단열재 자체도 이 안에 네 단열이 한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빠른 시공면에 있어서 이게 석고보드를 대는 게 뭐 그렇게 방음하고 단열에 그렇게 큰 요소적인 부분을 적용하는 건 아니지만 이, 부, 이 부분이 이제 네 단열재 들어가고 석고보드를 들어가면서 이제 이중으로 단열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벽지를 바름에 있어서 일반 옹벽에 바르는 벽지는 이제 곰팡이나 결로에 좀 취약할 수 있는데 이런 석고보드를 한번 댐으로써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해 줬다는 점, 그런 점을 좀 지켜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또 이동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누락된 부분이 있었는데 부부 욕실을 설명 안 드렸네요. <laughs> 부부 욕실이 약간 이렇게 길게 빠져 있어요. 길게 빠져 있는데 보통의 부부 욕실보다는 사이즈가 크게 빠져서 일단은 활용도가 높다는 점. 그리고 주방 이쪽 부부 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어요. 환기창이 있어서 일단 습기라든지 곰팡이에 대한 취약점을 좀 보완해 줬다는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이 다우빌 현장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바로 이 주방이에요. 주방. 한샘 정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정품은 확인하신 분 따로 이쪽, 이쪽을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이쪽 끝쪽에 보시면 이제 한샘 로고가 박혀 있거든요. 이런 건 당연히 정품으로 보시면 되고 에이에스 같은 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그리고 구조 자체도 지금 이게 디귿자형이라서 주부님들 이동 동선이 상당히 좋아요. 당연히 양문, 양문형 냉장고 자리는 폭은 충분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용량이 커지면 앞으로 튀어나오지 옆으로 늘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충분히 사이즈는 적당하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 전기 레인지, 이 하이라이트가 시공되어 있어서 뭐 인덕션은 뭐 전용 냄비만 써야 되는 단점이 있지만 이 하이라이트는 아무 냄비나 써도 무방하다는 점, 당연히 환풍기도 시공되어 있고요. 일단 컬러감 자체가 매트 그레이랑 매트 화이트로 약간 조합을 조금 약간 세련되게 맞춰놨어요. 그리고 식탁이 보통의 디귿자형 식탁보다는 길고 넓게 빠져 있어서 조금 가족들이 이제 식사하기에도 편하다는 점. 당연히 이쪽 주방 밑쪽으로는, 이쪽 식탁 밑쪽으로는 이제 밥솥 거치대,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안에 이제 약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확실하게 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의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다는 점, 그런 점을 좀 장점으로 들 수 있겠고요. 뭐 당연히 집을 보시면서 수압 체크하는 건 기본이겠죠. 어때요? 이 정도면 만족하실까요? 네. 뭐 요즘 다 시스템은 더 직수기 때문에 뭐 수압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뭐 주방에서 지금 바라보는 거실, 그냥 일체형 구조예요. 약간 뭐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겠지만 이런, 이런 형태의 이제 주방 거실 일체형이 일단은 뭐 분리형보다는 좀 선호도가 좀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삼백삼십오. 솔직히 안방 사이즈보다 조금 더 깊게 나온 것 같긴 하고요. 뭐 코드 자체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 소파홀에도 있기 때문에 공간은 뭐 어느 쪽에 두셔도 일단은 폭하고 길이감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가구 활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요. 네, 삼 미터 육. 아, 그러니까 아트월보다는 조금 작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사 인용 소파를 두고도 뭐 충분히 공간 자체는 좀 여유롭다는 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일단은 뭐 이 정도 뭐 폭 보이시나요? 예. 어, 뭐 조금 약간 눈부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짓는 신축 빌라는 거의 다, 다 엘이디 등이에요. 뭐 일단 뭐 백열 전구 등이 아니라 이런 엘이디 등이 전기료 적-, 절감에 좀 효과적이고, 그리고 눈의 피로감을 좀 덜어준다는 점, 그런 점이 좀 장점이기 때문에 좀 엘이디를 많이 쓴답니다.
보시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천정의 시스템 에어컨. 지금 뭐 소파월, 그 티비월 자리 외에 이게 없다면 스탠드 에어컨을 두셔야 되는데 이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함으로 공간 확보가 좀 덜, 더 되었기 때문에 티비 쇼, 그러니까 티비 소파를 두고도 일단 뭐 거실장이나 기타 가구 같은 거 배치가 쉽다는 점, 그런 부분이 좀 장점으로 존재하겠어요. 일단 바닥재 종류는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강화마루, 강마루, 뭐 폴리싱 타일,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이제 바닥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한샘 정품이에요. 한샘 정품 강마루인데 시공 자체도 이제 우드톤으로 좀 마감해서 따뜻한 느낌도 들고 단열이라든지 그리고 외부 이제 그러니까 걸레받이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상당히 좀 신경 쓰셨어요. 발코니랑 연결된 작은 방이에요. 발코니. 음, 일단 발코니 쪽부터 한번 볼게요. 네. 길이감이 좀 느껴지시나요? 네? 이 정도 느껴지시나요? 네. 보통 쓰리룸의 신축빌라 현장들 발코니 보면은 그냥 세탁기 하나만 놓고도 끝나는 그런 공간이 많아요. 근데 여기 다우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 폭하고 길이감이 타 현장에서 비해서는 조금 넓다는 점. 뭐 통베란다, 뭐 통발코니 뭐 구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서 여유짐을 두시기에는 상당히 좋, 좋거든요. 그런 점을 좀 장점으로 들 수 있겠고요. 당연히 보시면은 뭐 경동 나비엔 에너지 보, 그러니까 소비율 일 등급 보일러 시공 기본이고요.
일단 여기 작은 방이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방 사이즈가 조금 매력적이 있어서, 매력적인 게 있어서 그래서 다른 회원님도 좀 컨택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얘를 좀 사이즈를 재보자면 일단 가로 길이가 이 미터 육십육, 여덟 자가 좀 넘겠고요. 그리고 세로가 이 미터 칠십사. 아, 아홉 자, 아홉 자가 좀 넘네요.
그래서 공간 배치를 보실 때 이쪽 면을 활용해서 이쪽 발코니 옆 벽면 그리고 이쪽 문 공간 활용해서 좋은 싱, 그러니까 더블 침대도 들어갈 사이즈예요. 더블 침대를 두셔도 좋으니까 그러니까 자녀들과 함께 거주하기 상당히 좋은 사이즈예요. 입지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현장이에요. 일단 내부 구성도 그렇고, 근데 지금 좋은 층, 로얄층은 좀 거의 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뭐 일단 분양가에 좀 메리트를 두고 좀 저렴하게 좀 여가의 접근성을 따져서 움직이신다면 참 상당히 괜찮은 현장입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고요. 뭐 현장 뭐 앞으로 리뷰된 현장들 좀 다수 있겠지만 뭐 리뷰되는 현장들 그리고 앞으로 또 리뷰할 현장들, 이런 현장들을 좀 두루두루 보신다면 좀 빌통 투어를 통해서 좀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김찬중 메이트였고요. 네, 좀 더 좋은 모습, 좀 더 좋은 화질, 좀 더 전문성 있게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